우리 유치부 친구들 안녕, 반가워요. 오늘도 수요 바이블에 온 우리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듣기 전에 모두 일어나서 찬양할까요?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할머니도 예, 할아버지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후! 아빠 아빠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친구들도 예, 동생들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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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예수님 날 날 날 사랑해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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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나도 예수님 사랑해요. 오 예!
오늘 말씀 제목 전도사님 따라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의 영광스러우심을 닮아갈 수 있어요. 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팔 편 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그리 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아멘. 와, 고소한 냄새. 냠냠냠. 아, 맛있는 돈가스를 먹을 때마다 생각나는 사람이 있어요. 바로 우리 엄마. 정성껏 음식을 만들어주신 엄마가 생각나요.
와, 멋진 블록성이다. 튼튼하고 멋진 블록성을 보니 생각나는 사람이 있어요. 바로 내 친구 하나. 뚝딱뚝딱 만드는 것을 잘하는 하나가 생각나요. 멋진 하늘아 바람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높고 멋진 하늘과 넓고 파란 바다를 보니 생각나는 분이 있어요. 바로 하나님. 하늘과 땅과 바다를 만드신 하나님이 생각나요. 오늘은 이 멋진 세상을 보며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높이고 있어요. 하나님만이 가지고 계신 아름다움과 높으심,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해요. 하나님의 영광의 성품을 배우러 다 함께 출발해 볼까요? 말씀 속으로 출발! 여기 기쁘게 찬양하는 한 사람이 있어요. 바로 다윗이에요. 온 땅을 보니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보여요. 높은 하늘을 보니 높으신 하나님이 생각나요. 다윗은 땅과 하늘을 보며 누가 생각나고 난다고 말하나요? 맞아요. 하나님이 생각난다고 해요. 온 땅과 하늘과 바다를 보면 왜 하나님이 생각날까요? 온 세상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만드신 하늘에는 또 무엇이 있나요? 반짝반짝 빛나는 달과 별이 있어요. 눈이 부시게 빛나는 해도 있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땅에는 무엇이 있나요? 오메, 소와 매, 양과 깡총깡총 토끼, 그 외에 많은 동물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바다에는 무엇이 있나요? 휘, 돌고래도 있고 이리저리 헤엄치는 물고기도 많이 있어요. 모든 것을 보며 생각나는 분이 있나요? 바로 하나님. 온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생각나요. 다윗도 아름답고 높고 위대하신 하나님이 생각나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은 참 아름답고 높으신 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만드신 것 중에 가장 귀한 것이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있어요. 무엇일까요? 바로 사람, 우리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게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래서 사람은 가장 특별해요. 또 하나님을 닮았기 때문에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가장 잘 보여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드러낼 수 있는 특별한 존재예요. 친구들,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요? 영광스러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 자체로부터 우러나오는, 우러나오는데 하나님의 영의 아름다움이며 위엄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만드시고 다스리신 분이에요. 온 세상에 하나님 자신의 아름다움을 드러내신 분이에요. 아름답고 높으신 영광의 하나님을 닮아 창조된 우리 친구들. 우리 안에 영광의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의 아름답고 높으심이 우리를 통해 드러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하세요. 그렇다면 어떻게 영광스러운 사람을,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을까요? 얼굴이 예쁘거나 머리가 똑똑하다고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드러낼 수 없어요. 힘이 세거나 착하다고 하나님의 높으심을 드러낼 수 없어요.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닮게 만들어진 우리 안에는 이미 하나님이 계세요. 그런데 영광의 하나님을 가리는 것이 있어요. 바로 죄예요. 우리는 모든 죄를 없애주, 우리의, 우리는 모든 죄를 없애주시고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하신 예수님께 나아가야 해요. 예수님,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우리 마음속에 있는 까만 죄들이 예수님 때문에 없어졌어요. 짜잔! 이제 반짝반짝 빛나는 하나님의 영광이 보여요.
아름다우신 하나님, 크고 높으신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어요. 우리 안에 계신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드러낼 때 그분의 영광스러움을 내가 닮아갈 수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전사님 따라서 큰 목소리로 성품 구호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님은 영광스러운 분이에요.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세요. 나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영광을 돌리도록 지키세요. 나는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닮아가는 자녀예요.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름답고 높으신 하나님의 영광을 닮아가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가리우지 않도록 죄를 늘 고백하며 용서하게 해주, 용서받게 해주세요. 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수요 바이블 인증샷은 꼭 금요일까지 선생님에게 보내주세요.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